개인 투자자의 진짜 무기, 시간. 솔직히 말해보자. 개인 투자자는 기관처럼 정보를 먼저 알 수도 없고 버핏처럼 기업의 씨이오에게 직접 전화를 걸 수도 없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이 기관이나 고수익 펀드를 이길 수 있는 길이 딱 하나 있어. 바로 시간이야. 시간은 돈보다 강하고 운보다 냉정해. 그리고 시장에서 유일하게 개인이 기관보다 우위를 가질 수 있는 무기이기도 해. 기관과 개인의 결정적 차이. 대부분의 기관 투자자는 늘 성과 압박 속에서 움직여. 분기 실적, 연말 결산, 고객 이탈, 펀드 환매 같은 현실적인 부담이 있거든. 그래서 단기적으로 성과가 부진하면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고 자연히 오늘 오를 종목을 찾는 쪽으로 시선이 쏠리기 쉬워. 반면 개인은 다르지. 누가 이번 분기 수익률이 왜 낮냐고 묻지 않아. 오히려 십 년, 이십 년의 시간을 길게 바라보며 복리의 힘을 온전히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어. 즉, 기관에게 시간은 때로 부담이지만 개인에게 시간은 가장 든든한 친구야. 시장의 단기 소음 대 장기 복리의 진실. 시장은 매일 뉴스로 흔들려. 연준이 금리를 올린다더라. 에이아이 버블이 온다더라. 미국 소비가 위축됐다더라. 이런 뉴스는 단기적인 소음이야. 단기 트레이더는 이 소음에 반응해야 하지만 장기 투자자는 그걸 배경음으로 두고 꾸준히 가면 돼. 예를 들어 에스앤피 오백을 보자. 십 년 동안 세 번에서 네 번은 큰 폭의 조정을 겪었지만 길게 보면 그래프는 계속 우상향해. 그 이유는 기업의 이익이 시간이 지나며 성장하기 때문이야. 단기에는 주가가 감정에 흔들리지만 장기에는 결국 실적이 이긴다. 그래서 시간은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가격이 가치로 수렴하는 과정이야. 복리의 마법은 시간에서 시작된다. 일억 원을 십 퍼센트 수익률로 삼십 년간 굴리면 얼마가 될까? 무려 약 십칠억 사천오백만 원이 돼. 근데 같은 일억을 이십 년만 굴리면 약 육억 칠천이백만 원이야. 불과 십 년 차이인데 결과는 두 배도 넘게 달라져. 이게 바로 복리의 무서운 힘이야. 조금 더 오래 기다린 게 아니라 복리가 눈덩이처럼 불어날 시간을 더 준 거지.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사실 특별한 비밀이 있는 게 아니야. 그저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시작하고 조금 더 오래 기다린 사람일 뿐이야. 이게 복리의 무서움이야. 그리고 복리를 움직이는 유일한 키워드는 시간이야. 워런 버핏이 세계 최고 부자가 된 이유도 뛰어난 투자 실력보다 칠십 년 동안 시장에 머물렀기 때문이야. 그는 십 대부터 투자했고 지금까지도 팔지 않고 들고 있지. 그 긴 시간이 복리의 가속도를 만든 거야. 언제 살까 보다 얼마나 오래 버틸까. 많은 개인 투자자가 언제 사야 이득일까를 고민해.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보유할 수 있느냐야. 시장은 예측보다 인내심을 보상해. 하락장이 와도 매달 조금씩 사는 사람은 결국 평균 단가를 낮추고 상승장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회복해. 이건 시장을 예측하는 능력이 아니라 자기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이야. 즉, 시간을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과 함께 가는 사람이 결국 승리하는 거지. 시간이 해결해준다는 말에 오해. 많은 사람이 시간이 해결해줄 거야 라고 말하지만 그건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야. 시간이 너의 편이 되려면 좋은 기업에 투자해야 해. 아무리 오래 기다려도 본질이 무너진 기업은 복리 대신 감소를 가져오거든. 즉, 시간은 좋은 선택 위에서만 의미가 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는 무조건 들고 가라가 아니라 좋은 자산을 오래 들고 가라가 핵심이야. 시간은 멘탈 관리의 시험장. 시장을 오래 버티려면 자신의 멘탈을 시장보다 단단히 잡아야 해. 주가가 떨어질 때 불안한 건 자연스러워. 하지만 그때 대부분의 사람은 팔고 진짜 투자자는 가만히 있거나 오히려 기회를 봐. 이 차이가 십 년 후 결과를 갈라. 그래서 시간을 투자한다는 건 단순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시장보다 천천히 움직이게 만드는 거지야. 지금의 손실도 결국 시간의 일부. 단기 손실은 누구에게나 있어. 하지만 그건 실패가 아니라 시간의 일부 과정이야. 시장은 늘 사이클로 움직이니까 하락은 싸게 살 기회를 주고 상승은 그 인내에 대한 보상이지. 그래서 장기 투자자는 하락장을 적으로 보지 않아. 오히려 시간이 나에게 더 싸게 주식을 살 기회를 주고 있구나라고 생각해. 이런 사고방식이 장기 복리의 첫걸음이야. 결국 개인 투자자의 승리 공식은 단순하다. 첫 번째, 좋은 자산을 찾는다. 두 번째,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든다. 세 번째, 중간의 소음은 무시한다. 네 번째, 복리가 일할 시간을 준다. 이 네 가지를 꾸준히 하면 시간이 나 대신 일해주지. 잠자는 동안에도 시장이 출렁여도 너의 자산은 조용히 성장하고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시장은 늘 예측 불가능하지만 시간을 견디는 법은 누구나 배울 수 있어. 투자는 결국 지능의 게임이 아니라 인내의 게임이야. 지금의 작은 불안이 십 년 뒤에는 아무 의미 없는 점이 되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시장을 너무 이기려 들지 말고 그저 시간과 함께 걸어가라. 그게 바로 개인 투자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야. 그리고 그 무기는 언제나 너의 손 안에 있어.